안녕하세요 여러분, 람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다이소 추천템입니다. 제가 다이소를 생각보다 안 쓰는 편인데요. 그 중에서 골라서 골라서 잘 사용하고 있거나 재구매하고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유용하겠죠? 저와 비슷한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계신 분이라면 분명히 만족할 거예요. 첫 번째는 꾹꾹이입니다. 이건 좀 혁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미 다들 하나씩 사용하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액자 걸 때 매번 못질하기가 힘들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꾹꾹이를 사용합니다. 다이소에서 세 개 들은 것 이천 원 주고 구입했어요. 포장지에 보면 하중 무게도 써져 있는데 액자 무게를 알고 있진 않잖아요. 한 사십오 도 각도로 벽과 벽지 사이에 넣어준다는 느낌으로 꽂습니다. 저의 팁은 벽지를 눌러보면 벽지가 살짝 뜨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꽂으면 잘 꽂아져요. 저는 집에서 사진 찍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요. 매번 같은 공간을 배경의 사진이 지겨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액자 하나만으로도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계량 스푼입니다. 계량 스푼은 여러 종류를 한 번에 구매해서 사용해 보았는데요. 저는 계량 스푼을 구매해서 자주 사용하는 만큼 교체 주기를 짧게 가져가야지 생각하고 다이소를 찾게 되었습니다. 계량만 잘하면 되는 아주 기본적인 기능이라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두 번째 추천템입니다. 다이소에는 플라스틱과 스테인리스 계량 스푼이 있어요. 스테인리스 중에서는 얕은 스푼, 깊은 스푼 이렇게 있더라고요. 손잡이 부분에는 용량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저의 one pick은 바로 얕은 계량 스푼. 다른 것들은 몰라도 고추장, 된장을 풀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 같이 조합해서 사용해도 좋아요. 플라스틱 계량 스푼은 가볍고 깔끔하긴 하지만 양념 색이 배어서 재구매는 안 하고 있어요. 다음은 계량컵, 계량 이것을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너무너무 실용적이어 보여서 구매를 했는데 와, 생각보다 손이 너무 안 가요. 구성은 너무너무 좋으나 혹시 잘 쓸 자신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조심스레 추천합니다.
저는 다시 서랍행으로 갑니다. 계량 스푼, 계량컵 모두 가성비 좋아서 추천! 저는 이렇게 계량 스푼 꼬지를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요리할 때 꺼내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 가능해요.
세 번째는 에그 슬라이서입니다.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요리를 예쁘게, 계란을 예쁘게 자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꼭 구입하세요. 계란 직접 칼로 자르다가 화나가지고 소리를 지르고 난 다음에 구매한 제품인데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제가 미리 계란을 삶아왔어요. 계란을 에그 슬라이서 위에 올려만 주면 끝이에요. 그럼 샐러드샵에서 먹는 계란처럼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허술하게 자르면 안 됩니다. 아무튼 대충 이렇게 잘 잘라져요. 조준을 잘못해서 살짝 망했지만 이 정도도 충분하죠.
네 번째는 거품기입니다. 이 거품기를 계란 거품 낼 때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는 우유 거품기로 사용하고 있어요. 라떼를 먹거나 코코아에 우유 거품 올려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때 딱 십 초면 우유 거품을 만들 수 있어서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요리할 때 스프 위에 우유 거품으로 데코도 하는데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바로 이 제품! 건전지를 넣어야 돼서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가성비는 너무 좋아요. 다른 반죽이나 거품은 몰라도 가벼운 우유 정도는 거품을 잘 내요. 얼른 자랑하고 싶어서 우유 준비했어요. 거품이 뽀글뽀글 아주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이 정도면 라떼, 코코아, 그리고 요리에 올리기에 충분해요. 이거 하나면 우유 거품 만들기 너무 쉽다. 다음은 바로 S자 고리입니다. 여러 개를 단돈 천 원에 구매 가능해요. 제가 잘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뒤집개를 잘못 사서 주방 거치대에 안 걸어지더라고요. 그럴 때 이 S자 고리를 사용하면 됩니다. 고리에 걸어줘도 되지만 저는 더 잘 사용하고 있어요. 바로 전선에 걸어주기. 보이지 않는 고리 두 개를 깔끔하게 만들었어요. 서랍장 천장에 가려져서 저의 시야에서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S자 고리 하나로 수납 공간이 더 넓어졌습니다.
벌써 마지막인 다이소 추천템은 냉장고 트레이입니다. 다른 플라스틱도 있지만 살짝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을 찾았어요. 사이즈별로 가격대가 달랐는데 삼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냉장고에 이런 소스 유리병 정말 많죠? 트레이만 있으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저는 트레이 두 개면 다 담을 수 있어서 두 개만 사용하고 있어요. 필요한 것은 살짝 꺼내서 쓰면 됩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냉장고 정리가 정말 쉬워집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다이소 추천템 어떠셨나요? 당장 다이소 가고 싶은 마음이 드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용한 추천템으로 찾아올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만나요.